네, 2부입니다. <laughs> 네, 빨리빨리 할게요. 이런 걸로 착풀 넣고 이거를 이렇게 휘휘 저으면 이렇게 덩어리처럼 이런 아이가 나오는데, 이건 계속 놔두면은 물이 생겨서 좀 안 좋은 면이에요. 네, 이렇게 올챙이 알개물과 이건 제가 만든 거, 그리고 저울컷을 받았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직접 만드신 이런 젤리 종류인 것 같고, 이거는 각종 도구들, 정말 귀여운 것들을 많이 많이 보내주셨어요. 착풀 넣어주셨고, 한 양은 요 정도 있네요. 그리고 이건 솔라씨, 이거 하나만 먹으라 그래가지고 어차피 하나만 넣었지만 하나만 드시래요. <laughs> 그리고 이건 천사점토. 천사점토 정말 안 굽고 잘 왔어요. 그리고 이거는 점토 세트. 아이클레이 소량 이라는데 소량은 아니고 제가 점토류를 좀 달라 그랬어요. 왜냐하면 제가 점토로 좀 하기 때문에. 이건 아이폼 연두색, 아이폼 하얀색, 천사점토 대량, 완전 대량. 어이씨, 아 죄송합니다. 아, 흑자. 이거는 그릇, 사각 접시 그릇 한 개. 여러 가지 토핑 믹스. 이건 정말 고퀄 토핑들을 보내주셨고, 이건 제가 만든 겁니다. 그리고 이거는 하트 메모지, 스펀지, 통, 그리고 이런 스푼들을 주셨습니다. 윤별님 정말 감사하고요. 다음에도 이렇게 많이 이거 해주셔 하면 좋을 것 같고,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